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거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와, 정말 많이 모이셨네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아시다시피 이렇게 이별 노래가 많은데 이런 좋은 자리에 올 때마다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괜찮으세요? 지금 다행히 비가 안 오고 있긴 한데 그래도 약간 이런 흐린 날씨에 조금 더 어울리긴 해서 조금 다행이긴 하네요. 근데 여러분 춥지 않으실까요? 괜찮으세요? 뭐라고요? 괜찮아요. <laughs> 고마워요. 사랑해요. 저를 봐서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은 별로 안 반가우신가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이 엄지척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뭐 실제로 보니까 조금 덜 무섭게 생겼죠? 예, 예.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첫 곡으로 날 그만 잊어요 들려드렸고요. 이번에는 제가 이별 노래가 많지만 그래도 달달한 사랑 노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듀엣곡인데요. 러브 레시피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 아세요? 내 사랑은 한 5분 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같이 해보실래요? 진짜 쉽거든요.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내 사랑은 너, 그래 바로 너. 이게 너무 어려우시면 너랑 너만 하시면 돼요. 괜찮죠? 내 사랑은 너, 그래 바로 너. 목 쉴 것 같아요. 괜찮아요. 조심해요. 네. 그 다음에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려우시면 love love love만 하시면 됩니다. Oh baby baby love love love, Oh baby baby love love love. 우리 아버님들 왜 이렇게 립싱크 하세요? 한번 소리 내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너무 쉽습니다. 해보시면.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갈까요? 눈을 감아도 느껴지는 너. 마찬가지로 도랑 너만 하셔도 돼요. 자, 눈을 감아 느껴지는 너. 너무 좋고요. 다시 Oh baby baby Oh baby baby 너무 잘하시는데요, 여러분. 거미의 노래교실이었습니다. 네, 이제 해볼까요, 같이? 네!